안녕하세요. 오늘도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묵묵히 하루를 일궈오신 당신의 귀한 삶에 깊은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 우리는 평생 참 바쁘게만 살아왔지요. 자식들 입에 맛있는 것 들어가는 게 내 배 부른 것보다 좋았고, 가족들 편히 쉬게 하려고 정작 내 몸 힘든 건 모른 척하며 살았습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앞만 보고 달려오다 보니 어느덧 거울 속에는 조금은 낯선 얼굴이 서 있곤 합니다. 내가 잘 살고 있는 걸까? 남은 인생은 또 어떻게 채워야 하나? 이런 막막한 마음이 드실 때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따스하게 안아주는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지금 이 순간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편안한 의자에 기대어 앉으셔도 좋고 가만히 눈을 감으셔도 좋습니다. 오직 당신만을 위한 이 시간을 저와 함께 천천히 걸어가 보실까요? 우리는 가끔 거울 속의 주름을 보며 한숨 짓곤 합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으로부터 십 년 뒤 혹은 이십 년 뒤에 당신이 타임머신을 타고 오늘로 돌아왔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 미래의 당신은 오늘의 당신을 보며 어떤 표정을 지을까요? 아마도 세상에 저렇게 젊고 예쁠 때가 있었네, 저렇게 건강하게 걸어 다닐 수 있을 때가 있었구나 라며 눈물을 글썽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주름살이나 희끗해진 머리카락은 사실 노화의 증거가 아닙니다. 십 년 뒤에 내가 그토록 돌아오고 싶어 할 에너지가 넘치고 가능성이 가득한 진짜 청춘의 모습이지요. 오늘은 당신의 남은 생애 중 가장 젊은 날입니다. 오늘 아침 창가로 스며든 햇살을 느껴보셨나요? 매일 뜨는 해 같지만 사실 오늘의 햇살과 바람은 어제의 것과 결코 같지 않습니다. 오직 오늘만 당신에게 허락된 세상의 단 하나뿐인 축복이지요. 지구상에 수십억 명의 사람이 살고 있지만 오늘 당신의 뺨을 스친 그 선선한 바람을 느낀 사람은 오직 당신뿐입니다. 내일도 바람은 불겠지만 오늘의 그 느낌은 아닙니다. 나태주 시인의 시 구절처럼 자세히 보아야 예쁘고 오래 보아야 사랑스러운 것은 풀꽃만이 아닙니다. 당신의 오늘이 바로 그러합니다. 우리는 종종 지나간 일들에 발목을 잡힙니다. 그때 그러지 말걸, 그 사람에게 더 잘해줄 걸 같은 후회들이 밤잠을 설치게 하기도 하지요. 하지만 하늘은 우리에게 매일 아침 아무것도 적혀 있지 않은 하얀 도화지를 선물합니다.
어제의 실수는 어제에 두고 오세요. 오늘 아침 눈을 뜬 순간 당신은 다시 잘해볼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거예요. 잘못 그린 그림은 찢어버려도 좋습니다. 오늘이라는 하얀 도화지 위에 당신은 어떤 색깔을 칠하고 싶으신가요? 평생을 남을 위해 살아오신 당신. 이제는 무대 조명을 당신에게로 돌려보세요. 누구의 엄마, 누구의 아빠, 누구의 남편과 아내라는 이름표를 잠시 내려놓고 오직 당신의 이름 석자로 살아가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혼자 드시는 식사라도 제일 예쁜 그릇에 담아보시고요. 누군가에게 주려고 아껴두었던 좋은 물건들, 이제는 당신을 위해 꺼내 쓰세요. 당신 자신을 가장 아껴주는 사람이 되어주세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충분하니까요. 우리는 나중에라는 말을 참 많이 합니다. 애들 다 자리 잡으면, 나중에 여유 생기면, 그 나중을 기다리느라 오늘의 웃음을 미루고 계시진 않나요? 하지만 행복은 저축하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써버려야 하는 거예요. 오늘 정성껏 크게 한번 웃는 것, 좋아하는 노래 한 곡, 흥얼거리는 것. 그것이 가장 훌륭한 노후 설계입니다. 오늘 정성껏 웃는 당신의 모습이 가장 멋진 미래를 만드는 밑거름이 됩니다. 인생을 한 권의 책이라고 한다면 지금 당신은 가장 깊이 있고 울림이 큰 마지막 챕터를 쓰고 계신 거예요. 팽팽한 젊음보다 더 아름다운 것은 모든 것을 품어주는 너그러운 마음입니다. 당신의 주름은 단순한 흔적이 아니라 수많은 풍파를 넘겨온 당신의 숭고한 훈장입니다. 그 훈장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웃어보세요. 당신의 여유로운 미소는 인생이라는 책을 닫을 때 가장 멋진 마무리가 되어줄 것입니다. 영화 속에만 주인공이 있는 게 아니에요. 화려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고 밥을 먹고 이웃과 따뜻한 인사를 나누며 자신의 자리를 묵묵히 지키는 당신이 바로 인생이라는 명작의 주인공입니다. 당신이 살아온 길을 되돌아보세요. 숱한 고비를 넘기며 여기까지 걸어온 당신의 발걸음 하나하나가 모여 위대한 서사시가 되었습니다. 자부심을 가지세요. 당신은 이미 당신만의 명작을 완성해 가고 있는 중입니다. 나이 드는 게 두렵다는 젊은이들에게 당신은 존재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하게 웃고 작은 것에도 감사하며 살아가는 당신의 뒷모습은 나이 듦이 이토록 평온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희망의 이정표입니다.
당신의 인자한 표정과 너그러운 마음이 나이 듦을 두려워하는 이들에게 걱정 마라. 인생은 끝까지 살아볼 가치가 있단다라고 말해주는 따뜻한 등불이 됩니다. 당신은 존재 자체로 누군가의 희망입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기지개를 켜고 내 발로 땅을 딛고 걷는 일. 이 지극히 평범한 일상이 사실은 우주가 준 거대한 축복이자 기적입니다. 우리는 기적을 멀리서 찾습니다. 하지만 진짜 기적은 오늘 당신의 심장이 뛰고 있다는 사실, 사랑하는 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매 순간은 사실 거대한 축복의 연속이니까요. 긴 시간 저와 함께 마음 여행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들 꼭 기억해 주세요. 당신은 여전히 젊고 여전히 소중하며 당신의 삶은 그 자체로 이미 기적이자 명작이라는 사실을요. 오늘 밤 잠자리에 드실 때는 당신의 거친 손을 한번 꼭 잡아주세요. 그리고 스스로에게 나직이 말해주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참 잘 살았다. 고생 많았다. 사랑한다. 여러분의 내일 아침이 오늘보다 더 따스하고 평온하기를 간절히 빌겠습니다. 당신이 계셔서 이 세상이 참 따뜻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